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것을 부르게 하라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게 하라. 그리고 부르는 그 노래가 증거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불러야 될 노래의 내용을 32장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으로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시고 황무지와 광야에서 호위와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신 하나님, 또 독수리가 새끼를 업는 것 같이 12절에 그렇게 인도하셨고 14절 끝에 먹이시며 마시게 하셨다는 얘기. 부르는 노래의 내용입니다. 부르는 노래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노래의 2절이라고 해야 될까요? 32장 15절 단락이죠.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하나님을 버리고 구원의 반석을 업신여기고 17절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고 귀신에게 제사하며 18절 상관하지 않고 잊어버린 하나님, 이스라엘의 배신을 노래 2절에서 노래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제 여호수아로 넘어가고 있죠. 여호수아 5장에 가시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 장관을 만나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전쟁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다시 말해서 준행되어지면은 그것이 이기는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에발산의 저주를 그리심산의 축복으로 바꾸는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3장에 이 요단강 도하를 위한 지침 명령이 주어집니다. 1번과 5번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죠. 왜 1번이 돼야 하고 5번이 돼야 됩니까? 제사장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맨 제사장이 요단강 물을 밟아야 됩니다. 그래야 끊어집니다. 마른 땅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을 준행할 때 이것이 우리가 우리 삶에 몸이 반응하게끔 녹아든 노래가 될 때에 이것은 우리의 증거가 된다는 거죠. 이것이 6절에 훗날 자손들이 물을 때 우리의 준행을 통하여 하나님이 증거가 되게 하신 능력의 일임을 자손들에게 증거하는 표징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길갈에 요단강에서 취한 12개의 돌을 기념비로 세우고 요단강 한복판에 12돌을 기념비로 세우라는 거예요. 무엇의 증거입니까? 이 기념비는 준행의 증거죠.
오늘 준행은 시내산 언약을 모압 평지 언약으로, 아니 오늘의 언약으로 갱신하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이 준행이 기념비를 세우는 또 다른 저와 여러분의 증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